네이버 주주분들 요즘 주가가 말도 안 되게 떨어져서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네이버 같은 대형주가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올라왔는데 지지선이 없이 주가가 밀리는 거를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어요? 이해할 수가 없죠. 이렇게 밀리는 주가를 우리는 의미가 없는 주가라고 봐요. 근데 의미는 없지만 거래량이 터지면서 떨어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회복이 빠를 걸 알고 이렇게 주가가 일시적으로 누를 때 누가 사주면 신한이 매수하면 주가가 올라간다는 이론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거래원 입체 분석에서 신한이 매수해주고 있는 요즘 물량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얘네가 매수해주면 네이버가 바닥을 찍고 주가가 올라가는데 지금 매집 중이라서 안 올렸지만 매집을 다 해가면 주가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언제부터냐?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제 곧이에요. 61선도 다 다가왔어요. 여러분들. 과거에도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고 나서 61선을 건들 때까지 빠졌다가 신한이 매수해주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마하게 올라갔다가 세력들이 주가를 누르고 신한이 매수해주면서 다시 올라가면서 지난번에 나왔던 파장처럼 이번에도 전고점을 이기는 파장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를 이번에 전고점인 29만 8천원보다 비싸게 팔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과 매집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주가가 눌림을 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 멘탈 관리 잘 하시면 돈을 버는데 이제 끝나가요. 여러분들 심리가 저점이에요. 이것보다 심리가 나빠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네이버 차트 보기가 무섭고 열받고 이런다면 여러분들 지금 심리가 저점이라서 그래요. 근데 심리가 저점일 때 주가가 올라가는데 만약에 여기서 자른다? 그러면 이 상승에 대한 기회를 날릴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안다면은 주가가 오를 타이밍과 떨어질 타이밍들도 안다는 거예요. 제 소개 잠깐 하자면 네이버를 8월 달에 매수해서 2월 달에 매도하고 5월 달에 매수해서 6월 달에 매도하고 최근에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러한 방송들이 있지 않을까요? 유튜브니까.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이게 작년에 촬영했던 거예요. 24년 8월 22일 날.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저점을 활용해야 된다 그러면서 매수하자고 하는데 훗날에 올라가면 고점에서 익절하자고 하죠. 언제 팔았냐면 우리는 2월 7일 날 이 고점에서 팔았어요. 주가가 오늘 고점이라고 하죠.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는지를 알려드린다고 하면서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자고 하거든요. 그럼 주가가 떨어져서 다시 매수하는 방송이 있겠죠. 훗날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요 25년도 2월 7일 이후에 언제 매수를 다시 했냐면 요때입니다. 5월 22일 날. 그쵸? 2월 7일 날 매도하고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그런 다음에 저점이 높아지는 쌍바닥을 만들었을 때 제가 다음 주까지 매집하자고 하면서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알려드린다 했던 게 이 1개월도 전에 25년도 5월 22일 날 영상입니다. 자, 시간이 지나서 주가가 진짜로 올라갔어요. 다만 6월 24일 날 세력의 우표선이라는 파란색 선을 건드렸거든요. 그때 제가 매도하자고 하는 거죠. 왜냐면 프로그램들이 단탄 애들이 팔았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하락전환한 건데 얘네가 2,700억 판 게 보이지만 4,400억을 팔았거든요, 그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때부터 주가가 떨어질 거를 알았을 거예요. 자, 차트로 돌아와서 그래서 그때 프로그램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아서 주가가 떨어진 건데 심지어 요즘은 매수해주고 있고요. 이게 어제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고요. 오늘은 좀 아쉽긴 하지만 오늘은 많이 판 건 아니지만 어제 180억을 사고 오늘 50억을 팔았는데 물량이 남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일도 몰라요. 프로그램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고 누가 사준다? 신한이 사줄 거를 제가 눈여겨볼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누가 사주냐면 외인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서 네이버가 주가가 전고점을 넘어서 올라가게 될 거예요. 한번 이 시나리오대로 매매해 보실 분들 계십니까? 밑져야 본전 아닌가요? 제가 지난번 매수했던 곳과 매도했던 곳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번 파동도 따라와 보세요. 한 주라도 더 사야 될 자리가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 사야 되거든요. 내일까지 뭐 여러분들이 혹시나 매수할 여력이 있다면 내일까지 감히 말씀드리지만 매집 맞춰 놓으세요. 다음 주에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면 얼마까지 올라갈지도 알 수 있겠죠. 요거를 알려드려 볼 테니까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겠어요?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게 어때요? 제가 간혹 그런 얘기를 드릴 때 기분이 좋습니다. 좀만 더 일찍 구독할걸요. 그쵸? 8월 달에 작년에 구독했으면 수익을 한번 내고 또 수익을 내고 매수를 했을 거예요. 아니면 최근에 5월 달이라도 구독을 했다면 이때 매수해서 수익 보고 매수하고 있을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이 시간은 상대적인 거예요. 네이버가 앞으로 79만 원을 찍으러 갈 거거든요. 지금 말고 파장을 여러 번 그려서 79만 원을 최종적으로 찍으러 갑니다. PER 50배를 탈환하면은 79만 원을 찍어야 되거든요. 네이버는. PER 50배 쉽거든요. IT 기업이기 때문에 AI가 접목되면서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내일부터 주가가 1차 목표 주가, 2차 목표 주가, 3차 목표 주가 이런 식으로 79만 원을 향해 간다면 수익 한번 내봐야죠. 제 수익률이 커지고 여러분들 수익률이 커지는지도 봐야죠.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분들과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네이버를 잘 따라오시는데 오늘 구독하신 분들도 똑같은 거 약속할게요. 내일까지 매집하시면 제가 매도할 때 한번 팔아보는 게 어때요? 이번에 저를 믿고 매수한 만큼만이라도 팔아봐도 됩니다. 제 휴대폰 번호 여기 적어놨는데 매도할 때 구독자분들이 문자를 받으려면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를 남겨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해서 제가 네이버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일까지 매집이에요. 그리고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알려드릴 건데 예시 잠깐 하나 보여드리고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예시처럼 화살표 지표가 뜨면 떨어지면서 주가가 단기 고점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알며 아, 추세 상승을 했었네. 그 다음에 여기서도 파란색 화살표 지표가 될 때까지 올라갔으며 지금 다시 매집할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지표대로 매매하는 거 맞다. 그쵸? 근데 한 가지 더, 제가 최근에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고 주가가 떨어지는 걸 보여드렸어요. 파란색 선을 건드렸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다고요. 그러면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면 1차 파장만큼 동일하게 수열치만큼, 그러니까 상승률의 공통점만큼 주가가 올라간다는 이론이 있고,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수열 분석을 하면은 얼마까지 올라갈지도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그게 얼마인지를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35만 3,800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지금 세력들은 네이버를 지금 스윙하면서 1파장이 한번 나왔잖아요. 2파장의 목표 주가는 35만 원대인 거예요. 이 가격까지 올리면 또 빠졌다가 전고점을 지지하고 올라가면서 추세 상승이 눈에 보이고 파장이 보이네요. 그쵸? 이렇게 될 게 눈에 보이신다면 큼지막하게 쌍바닥을 만들고 크게 올라가는 거를 머릿속에 그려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지금 매수해서 큰 상승 나올 때까지 들고 가도 되는데 단기 고점에선 팔고 다시 살 수 있기 때문에 팔고 사는 자리들을 관심 가지실 분들은 구독자가 되셔가지고 제가 매도하는 날까지 영상 올려드리니까 영상 보러 오시거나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셔서 타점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